여보, 내가 다이소에서 가장 캠핑에 필요한 제품만 소개시켜 줄게.
와,
자, 요거 그릇. 요게 한 달 전인가 샀는데 지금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, 짜잔, 304 계열, 요 계열이 녹도 안 쓸고 인체에 괜찮다고 하는 304 계열이야. 근데 이게 한 달 전에만 해도 조금씩 보였는데 요즘에는 잘 안 보이는 것 같더라고. 그리고 이 의자가 나에게는 가장 필요한 의자였어.
이거 의자 또 샀어?
이거는 엄청 튼튼해. 이게 다이소에도 하나 있었는데 그거보다 이게 훨씬 튼튼해. 이거는 내가 올라가도 돼, 뛰어도 돼.
어? 자기야, 망가지는 거 아니야?
엄청 튼튼해. 괜찮아. 나를 믿으라. 나를 믿으라. 쿵쿵쿵 쿵쿵쿵 쿵. 내가 항상 요만큼이 모자라잖아, 항상 텐트 칠 때. 어?
맞아.
그리고 물건 꺼낼 때 이 5cm가 항상 부족했잖아.
5cm. 음.
이건 집에서도 쓸 수 있어. 그래서 내가 몇 개를 샀냐? 바로 캠핑에서는 2개, 집에서 하나. 그래서 내가 총 3개를 샀다.
아, 그거 정말 튼튼해?
완전 튼튼해. 장난 아니야. 무게 약 90kg. 내 하중 무게 90kg네. 내가 70kg니까 20kg 더 올라가도, 자기까지 올라가면 무너지겠네. <laughs> 그건 무너져. 둘은 올라가지만
한 명만.
한 명만. 자기야, 이게 뭐 같아? 이거.
그거? 그냥 천 아니야?
이게 대박템이야. 볼래? 지금 부피 작지? 그렇지만
아, 이거 이렇게 펴지면은 빨래 바구니 아니야, 이거?
맞아. 대박템.
<laughs> 그게 뭘 내 막 때문에 이런 거 원래 많아.
아니야, 이거 없었어. 이거 캠핑 다이소 이거 없었어. 2,000원인가?
5,000원이야.
5,000원인가? 뜯었지 봐. 마술!
오,
땡! 맞아도 안 아파. 괜찮아.
맞아볼래?
아니, 괜찮아. 자, 여기에는 아이들 옷 또는 젖은 옷 또는 과자 다 들어가. 깊이가 봐. 엄청 깊어. 찡 찡.
그래. 애들 외투 같은 거 접어서 넣어놔도 괜찮겠다.
아니, 그럼. 옷, 접어서 이거에 소민이 거 7살짜리 옷 하나.
저거 완전 겨울옷인데.
완전 겨울옷 파카.
그거는 간절기 아니야?
간절기용. 어쨌든 이것도 두꺼워. 둘. 큰 거.
자기도 맞는 거 아니야? 자기 한번 입어봐.
아니 이게 찢어져. 이거 딸한테 혼나. 이거 어떻게 접냐? Good! 아니 몰라. 너 그냥 너 우겨놔. 야야야. 야, 이거 들어봐. 봐봐. 오, 대박.
세 개 다 들어갔어? <laughs> 저 완전 패딩인데 저거는.
야, 간절기용 하나 더 들어가겠다. 소민이 거. 어?
우와. 근데 그거 캠핑 가서 여름에 빨래 담아와도 되겠다.
어, 그래. 좋지?
응.
버려. 비닐 필요했어, 안 필요했어?
아니, 빗질 많이 쓰지. 근데 이게 깍이 맨날 찌그러지고
그지? 아이, 그럼 찌그러지고 뭐 하나 뽑으면 막 몇 개씩 나오고 부피도 뭐 은근히 짠!
부피도 많이 차지하고.
이런 거 봤나?
오, 뭐야? 왜 이렇게 조그매?
자, 요게 바로 캠핑장에서 쓸 수 있는 휴대용 롤백. 자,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so so 최고의 아이템.
최고의 아이템은 아니야.
자, 그 다음 내가 조금 좋아하는 거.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을 것 같아? 숟가락만 들어있을 것 같지?
다 보여. <laughs>
다 보여? 뭐 들었어?
뭐, 국적?
또,
어묵탕 스프, 숟가락, 젓가락.
또, 또, 그지?
아니, 수저랑 젓가락.
그지? 그러나 여기에는 이게 뭐야? 다이소에서 산 국자 들어가지? 뒤집개까지 들어가? 다이소 산 거. 다 다이소 제품이네. 밥주걱. 이 모든 게 들어간다는 거. 요거 하나면은 설거지 했지? 망에 요대로 걸어도 바로 식기건조기가 된다는 거지. 그리고 자, 색깔 예쁘지?
오케이.
요거는 목욕 바구니로 나왔지만 여기에는 애들 뭐 이렇게 젖은 옷이나 신발이나 이런 거 담으면 좋아. 캠핑용품 잘 자란 것들 이런 거 막 집어넣어도 되거든. 그래서 몇 개 샀어 나는. 그리고 자, 요거 이게 뭐냐? 이소가스 통. 항상 굴러다녔지? 이렇게 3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통이야.
찾기도 힘들었지.
찾기도 힘들고. 그래서 요게 딱 담아놓으면은 3개, 3개씩 들어가.
총 3개?
총 3개.
3개면은 충분히 쓰지.
아니 그럼 3박 4일 쓰고도 남을걸?
내일 또 가야지 다이소.